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내 재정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고졸자 취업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재수를 한다에 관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대학 진학률이 높아진 데 대해서 고졸 취업이 어려워지기 때문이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특성화고 대학 진학률은 이천십칠 년 삼십이 점 팔 퍼센트에서 지난해 사십사 점 구 퍼센트로 삼 년 사이에 십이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특성화고 졸업생 팔만 천백구십 명 중에서 삼만 육천사백십이 명이 대학에 진학을 했습니다. 대학 진학률은 고졸 취업률과 역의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특성화고 학생들 사이에선 취업이 안 되니 일단 대학에 가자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올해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 대학 진학률이 지난, 지난해보다 더 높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며 고교 교육과 현대사회에서 요구하는 역량 간의 괴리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등학, 고등학교만 졸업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점점 제한되기 때문에 대학 진학률은 앞으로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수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재수를 시작할 것인가? 궁금사항이나 궁금한 점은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